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2020년 1월 18일 토요일입니다. 미국 나스닥과 다우가 거품 증시를 키우고 있다고 많은 학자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중국 경제는 곪아가고 있는데 마지막 유동성 불꽃놀이를 즐기고 있다는 것이지요. 2020년 금융위기가 터질 가능성도 매우 높으며 2, 3년 걸린다고 하더라도 한 번은 위험한 고비가 올 것이니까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반드시 부자의 기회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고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2020년 세계 경제위기 터진다. 금융위기 현금 20배 불리기. 꼭 2020년이라고 못을 박을 필요는 없겠죠. 그렇지만 지금 주기상으로 또는 여러 여건상으로 상당히 지금 위험한 건 맞습니다. 중국이 시한폭탄이에요. 자, 소용돌이 치고 있습니다. 자, 이 위기는 누구에게는 아픔이지만, 자, 누구에게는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위기는 흙수저가 금수저로 갈아탈 수 있는 최고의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위험수위 부채는 여기 보시면 일본 민간수입, 실질적으로 이제 각 나라별로 금융위기가 터졌을 때, 즉 미국발 금융위기를 기준으로 얼마만큼 이제 폭락을 했을까, 이것도 알아볼 거고요. 지금 알아보는 것은 이제 각 나라 금융위기가 터졌을 때 부채가 어느 정도였는지. 자, 일본 1991년 수준에서 220%에서 금융위기가 터졌고요. 그 다음에 태국 170% 약 한 96년, 우리나라와 거의 비슷한 시기에 터진 거죠. 그리고 미국 2007년에 170% 수준에서 터졌습니다. 근데 중국 보세요. 자, 현재 210에서 300%, 지금 깜깜입니다. 확실한 건 210은 넘어요. 자, 지금 보면 다른 나라보다 압도하고 있죠. 그래서 뭐 금융위기를 기정사실로 보는 나라들이 많습니다. 그럼 막상 금융위기가 터지면, 자, 우리나라만 폭락할까? 우리나라는 빨리 떨어집니다. 왜? 수출, 수입, 좀 글로벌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지만 결국 최종적으로는 거의 비슷하게 떨어집니다. 보세요. 미국발 금융위기 때 추락한 주식을 봤더니 우리나라는 50% 추락했습니다. 물론 IMF 때 우리나라가 75% 추락했어요. IMF 때는 우리나라 스스로 터졌기 때문에 더 많이 떨어진 거죠. 자, 미국은 본인에서 터져놓고 50%밖에 추락을 안 했고요. 그 다음에 영국도 47%, 그리고 일본 50%, 중국 70% 폭락했죠. 자, 독일 50% 폭락, 이탈리아 75% 폭락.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나라가 뭐 특별히 많이 떨어진 것도 아니죠. 자, 초반 빨리 떨어져서 그렇지 다른 나라에 비해서 폭락 속도는 약간 느리다.
자, 그러면 이걸 잘 보시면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금융위기 코스피 또는 금융위기 글로벌 증시 이걸 자꾸 검색해서 보셔야 돼요. 왜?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하락을 했고 그 기간은 어떻고 하락하는 기간과 회복하는 기간 또는 하락했을 때 어떻게 어떻게 또 회복하는 구간이 있잖아요. 그건 어떻게 회복을 했고 또 상승하는 기간 계속 상승만 하지 않잖아요. 또 상승했다 하락했다 하는 그런 기간들 이걸 세부적으로 분석을 하게 되면요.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고 안정을 담보할 수 있습니다. 금융위기 환율 변동사항 보면 1995년에 계속 700, 800대에 놀았었어요. 우리나라가 환율이. 그러다가 뻥 터져가지고 1900까지 치고 올라갔죠. 그러다가 쭉 내려가서 이제 다시 미국발 금융위기 직전까지 900에서 안정적으로 보였다가 다시 1580까지 치고 올라가다가 쭉 내려와서 지금 1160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중국에서 터진다면 한 1600에서 많게는 1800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해요. 그 이상은 좀 힘들 것 같고요. 코스피 지수는 당연히 1000 이하로 곤두박질 칠 겁니다. 자, 이제 초대박 8단계 이건 여러 번 설명해 주는데 이제 오늘은 이걸 주력으로 설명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것들이 중요합니다. 잘 보세요. 코스피가 지금 1800에서 2300 사이는 박스권이라고 제가 준금융위기라고 했는데 이때는 소액으로 경험 삼아서 10만 원 이내로 투자를 해라. 바로 박스권이라고 써놨죠. 그러면 금융위기가 언제부터가 금융위기입니까? 정해진 건 없어요. 단 1800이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1799 이때를 금융위기라고 생각을 하고 인버스 1 곱하기를 무조건 들어가세요. 뭐 반대로 가면 팔아버리면 되니까. ETF는 팔면 끝이기 때문에 위험할 거 없어요. 지금 하라는 게 아닙니다. 금융위기 때 하라는 거예요. 이 정도면 금융위기라고 볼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그 다음에 코스피 1699 이번에 1600까지 떨어지면 이거 확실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곱하기 2 곱하기짜리로 들어가셔도 돼요. 근데 2 곱하기짜리 이런 것들은요, 내 돈을 다 투자한 다음에 들어가야지. 왜냐면 이게 복리 이자예요. 공짜가 아니란 말이에요. 아무튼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1000까지 떨어졌을 때 서너 배는 아마 돈이 불러 있을 거예요. 1 곱하기보다는 2 곱하기가 더 먹었을 거 아닙니까? 왜 그러냐면 평상시에는 올라갈지 떨어질지 모르는데 금융위기 때는 그냥 내려가는 게 눈에 보이잖아요. 다만 이제 계속 내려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왔다 갔다 하면서 내려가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코스피가 1100 또는 1200 언저리에서 제일 먼저 떨어졌다 그러면 해외, 아시아라든가 유럽이라든가 또 증시를 봐가지고 늦게 좀 수출이라든가 수입에서 좀 자유로운 나라가 늦게 떨어져요. 그러다가 막판에 팍 떨어지거든요. 그런 나라 걸로 갈아타세요. 자, 이건 지수 추종으로 갈아타는 겁니다. 그럼 5, 6배. 자, 이번에 일본으로 갈아탔더니 좀 덜 떨어진 나라가 또 있어요. 영국이. 근데 더 떨어질 것 같아. 이 뉴스랑 여러 가지 정보에 의하면 그런 나라로 또 갈아타는 거예요. 외국도 한 달 만에 갈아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코스피가 회복을 하고 있다. 1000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또는 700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 1000까지 떨어질 수도 있는데 가보면 알아요. 회복을 하고 있다. 그러면 이제 1 곱하기로 먼저 시작을 해요. 한 100 정도 올랐다. 그러면 이건 상승장이잖아요. 근데 또 떨어지고 있어. 올라갈 줄 알았더니 팔아버리면 돼요. 자, 끝까지 끌고 가면 안 돼요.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반대 방향으로 가면 팔아야 돼요. 지금 떨어지는 인버스에 투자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올라가고 있다. 팔아버려야죠. 자, 그런데 이번엔 이제 상승장에는 올라가고 있다. 그런데 떨어지고 있어요. 올라가는데 투자를 했는데. 그럼 떨어지면 무조건 팔아버리세요. 그러다가 다시 올라가면 또 잡고, 이것만 잘하면 돼요. 자, 코스피 1200에서 1900은 이제 2 곱하기로 가도 됩니다. 자기 돈을 다 투자한 다음에 확실하게 이건 올라간다. 확실하게 올라가는 코스 맞아요. 나라는 망하지 않으니까. 2 곱하기. 그런 다음에 이제 1900 정도 언저리 오면 다른 나라 이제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로 1500이나 1400밖에 안 된 나라들이 있어요. 우리나라가 수출이다 보니까 빠르게 떨어지고 빠르게 올라오잖아요. 다른 나라 천천히 떨어졌다가 천천히 올라온 나라들이 많아요. 그 나라로 갈아타고, 뭐 해외가 두 나라, 세 나라로 이렇게 교차로 갈아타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만약 3배 먹었다면요. 여기서 이제 1억을 투자했으면 3억이 되잖아요. 여기 3배면 3억부터 시작을 하니까 9억이 되는 거예요. 이게 곱절로 가기 때문에 무서운 겁니다. 이렇게 많이 먹네요. 자, 그리고 이제 코스피 지수가 2000 정도 회복했으면 다음에 뭐 2500을 가든 3000을 가든 여러분들이 판단 잘 하셔가지고 코스피보다는 저는 부동산을 권해요. 자, 그럼 이걸 세부적으로 본 게 ETF 8단계 진행, 단계별로 핵심사항 반드시 점검. 아까 제가 8단계 설명해드렸잖아요. 유료 VIP 회원들은 수시로 상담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코덱스 인버스 1 곱하기 이후 2 곱하기를 활용하는 것은요, 2 곱하기는 복리 이자예요. 그러니까 보유자산을 모두 투자한 후에 2 곱하기로 들어가시라고요. 자, 인버스 투자 바닥을 코스피 700, 즉 국내 위기 때는 700, 자, 국외 위기 때는 1000 이렇게 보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터지면 아무래도 더 많이 떨어지니까. 그리고 이게 꼭 정해진 건 아닙니다. 과거의 내용을 데이터로 뽑은 자료예요. 융통성 있게 관망하시고, 코스피 지수보다 하락폭이 늦은 아시아 유럽 증시 ETF 몇 번 갈아타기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하락장 인버스 구간에서 상승하네. 그럼 아까 내가 팔아버리라고 했죠. 그리고 다시 또 하락할 때 매수한다. 이것만 잘 지켜도 2배 더 먹어요. 왜? 계속 떨어져야 하는데 떨어졌다 올라갈 수도 있고 또 떨어졌다 올라갈 수도 있고 했는데 이 올라갈 때 팔아버리라고요. 이게 2급 정도의 수준이 된 분들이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좀 수준이 있는 분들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하락장 인버스 구간에서 상승하면 매도해버려야죠. 그런데 코덱스 200, 즉 뭔 말이냐? 상승장 걸로 다시 갈아타버리는 거예요. 이건 수준이 있는 사람들이 해야 돼요. 매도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자, 그 다음에 코스피 700에서 1000을 기준으로 100포인트 이상 상승하면 코덱스 1 곱하기로 다시 매수. 뭔 말이냐? 이제 인버스만 했다가 이제 100포인트 이상 상승해. 바닥도 1000 넘어갔어. 그러면 이건 상승장 코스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갈아타야겠죠. 뭘로? 상승장으로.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는 코스피 지수보다 상승폭이 늦은 아시아 여기 보면 1 곱하기 이후에 레버리지를 활용해라. 상승장은 레버리지잖아요. 자, 2 곱하기 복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유자산을 모두 투자한 다음에 레버리지를 들어가라. 자, 레버리지로 많이 먹었는데 다른 나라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 보면 상승장 구간에서 자, 상승폭이 늦은 아시아, 유럽 증시 ETF 몇 번 갈아탈 수 있다고 했죠? 아까 하락장에서도 다른 나라로 갈아타는데 상승장에도 다른 나라로 갈아타는 거예요. 이게 쏠쏠해요. 상승장 구간에서 하락하면 매도하고 다시 상승하면 매수해버리세요. 반대로 가면 매도하라고요. 매도. 그리고 원칙적으로 상승할 때 매수하라고요. 이건 2급짜리들이고 실력 있는 분들은 당연히 하락하면 매도하고 오히려 인버스로 상승 하락장에 갈아타기 해버리는 거죠. 자, 코스피가 2000 정도 회복하면 지수 추가 여력과 부동산 판단하여 투자. 이제 마지막으로 부동산을 할 것인지 지수를 판단하면서 코스피를 더 판단할 것인지를 따져야 합니다. 평소에 10만 원 정도 상승장 하락장 ETF 4개 상품이 있어요. 상승 2개, 하락 2개. 반복 연습하세요. 갈아타기와 매도, 매수는 본인의 실력에 맞게 진행하고요. 모르면 유료를 진행하시고 지수 추종 ETF 투자만 진행하며 삼성전자 등 개별 주식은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ETF만 하셔야 돼요. 자, 여기 코스피 과거 금융위기 때 보면 실제로 IMF 외환위기 때 4배나 떨어졌어요. 1138에 280까지. 그럼 이만큼 먹었다는 거 아닙니까? 곱하기 2로 가면 8배 먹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4배가 올라갔습니다. 1059. 또 IT 버블 때 2배 떨어지고 이번에 2000까지 4배까지 또 뛰었습니다. 그러다 또 미국발 금융위기 때 2000에서 900까지 떨어졌으니까 2배 떨어지고 다시 또 긴 시간 동안 올라가서 약 2배 올라갔습니다. 즉 벌써 여러 차례 기회가 있었어요. 자, 이번에 금융위기가 터진다면 이제 2200 정도 되는데 약 2배 정도 먹고 약 2배 정도 또 떨어질 때 먹고 올라갈 때 먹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기간은 IMF가 3년, IT 버블 3년이었지만 미국 위기 4년, 이번에 경제위기 터지면 좀 몇 년이 걸릴지 몰라요. 좀 많이 걸릴 것으로 보여요. 대략 한 5년? 하락은 1년밖에 안 걸릴 것 같아요. 근데 상승이 시간 걸린다고요. 4년 작은 위기, 10년 큰 위기. 여기 보시면 5년 단위입니다. 70, 75, 80, 85, 90, 95, 2000년, 2005, 2010년, 2015년 쭉 보면 뭔가 모르게 하나씩 다 있잖아요. 뭐 1차 오일 쇼크, 2차 오일 쇼크, 쭉쭉쭉 블랙 먼데이, 뭐 아시아 외환위기, IT 버블, 그리고 리먼 브라더스. 그런 다음에 최근에는 서유럽 브렉시트 문제, 뭐 그리스 유동성, 그리고 이번에 중국 문제가 지금 발발하고 있는데 터질 때 됐어요. 지금 보니까 5년 만에 한 번씩 콕 터졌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 코덱스 200, 이 상승장에는 참 재밌는 게 있어요. 2017년에서 2009년이요. 2017년은 올라가기만 했어요. 1년 동안. 그리고 18년에는 떨어지기만 했어요. 그러니까 2017년에는 올라가는 것만 투자했으면 돈 많이 벌었고 2018년에는 떨어지는 것만 투자했으면 많이 벌었어요. 실제로 여기 보세요. 그렇잖아요. 여기 기준으로. 자, 그래서 2017년에는 코덱스 200을 들었거나 레버리지를 들어가야 하고 2018년에는 떨어졌으니까 인버스나 인버스 2 곱하기 1 들어갔으면 돈을 법니다. 실질적으로 자, 이렇게 봤더니 여기 보시면 2000년, 여기는 2500, 2000, 2500. 자, 2017년에 이렇게 올라갔네요. 만약 레버리지 또는 레버리지 들었다면 약 20% 먹었으니까 40%를 먹는 꼴이 되겠죠. 그냥 곱하기 1로 들어갔으면 20% 먹었죠. 왜? 2000에서 2500까지 뛰었으니까. 그런데 이제 반대의 경우 2018년에는 떨어졌잖아요. 2500까지 갔다가 2000으로 떨어졌어요. 이번에는 인버스, 자, 그냥 인버스 들었으면 20% 먹었을 것이고 그 다음에 2 곱하기 1 들었으면 40% 먹었을 겁니다. 여기에는 그 실질적으로 몇 퍼센트 먹었다는 게 나오잖아요. 자, 코스피 지수 보시면 최근에 코스피 지수 보니까 흐름이 2248. 이건 재밌게 자, 2019년 한 4월 중순 16일 날 거의 얘하고 똑같아요. 2248. 그쵸? 자, 이 바닥 1900을 찍고 올라왔는데 여기 올라왔다고 해서 금융위기가 안 터진다 이런 거 없습니다. 자, 이건 뭐 금융위기하고 관련 없어요. 거기 도토리 키재기이기 때문에. 자, 코스피 1000선과 2000선 기간 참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86년입니다. 자, 정확히 말하면 89년. 그리고 여기는 자, 2004년입니다. 무려 15년간 코스피가 1000에서 헤맸어요. 이게 1000, 이게 1000이거든요. 1000. 그런데 여기 보세요. 자, 2007년. 그리고 현재 2020년이잖아요. 그러면 13년이네요. 13년간 지금 2000에서 헤매고 있어요. 자, 1000에서 15년간, 13년간 2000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아마 금융위기가 터지든 안 터지든 이렇게 한번 조정 크게 했다가 치고 올라갈 텐데 다음은 3000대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합니다. 코스피 지수 위기 때 얼마나 떨어졌나 이거 많이 보시라고 했죠. 위기 때 보시면 자, 외환위기 때 75%가 빠졌어요. 그래서 280까지 떨어졌어요. 1138이 280, 75%. 자, 그리고 IT 버블 때 55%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자, 카드 사태 때도 44%가 떨어졌습니다. 미국발 금융위기 때 2000이, 자, 여기 지금 1200 나왔지만 실적으로는 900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약 51%가 떨어졌어요. 참고하세요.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금융이 터지든 뭐 중국에서 터지든 기본 50%는 터진다. 자, 그리고 코스피 월간 떨어진 것도 보세요. 미국발 금융위기 때 또는 외환위기 때. 자, 외환위기 때 1997년 10월달 한 달 27.25%나 떨어졌어요. 한 달 만에. 그리고 닷컴 버블 때 16.1, 글로벌 금융위기, 미국발 금융위기 때는 한 달 만에 23.3. 그러니까 팍 떨어진 다음에 계속 이제 올라가 떨어졌다 하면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자, 2018년 미중 무역 사태 때 13포인트나 떨어졌죠. 지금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어떤 예상 범위도 나옵니다. 외환위기 당시 코스피 지수 보니까 실질적으로 정말 많이 떨어졌죠. 자, 여기 보시면 코스피 지수 역시 마찬가지로 미국발 금융위기 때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떨어질 때는 빨리 떨어지면서 이때는 그래도 빨리 회복했지만 여기 보세요. 빨리 떨어지고 정말 늦게 회복했죠. 2000 가는데 이게 1년 만에 떨어졌다면 이건 4년 걸렸어요. 여기 보면 하락 1년, 회복 3년. 이번에는 중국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데 아마 하락은 1년 만에 이루어질 것 같고 이게 회복이 3년이 걸릴지 4년이 걸릴지는 봐야 돼요. 금융위기, 코스피 투자 방식. 여러분들 이게 떨어질 때 인버스 투자한다고 했잖아요. 이거 실제 사례입니다. 자, 미국발 금융위기 때 떨어졌네요. 여기 보니까 막 빨리 이렇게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올랐다 떨어졌다 막 그러죠. 이렇게. 그리고 막 여기 보시면 뾰족뾰족 튀어나온 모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하락장인데 이렇게 반등한다 그러면 팔으라고요. 올라가면 팔라고 그냥. 그러다가 또 떨어지면 사라고요. 이것만 잘해주면 그냥 가만히 묻어놓는 것보다 2배 더 먹어요. 2배. 자, 그리고 아까 선수들은 어떻다고 그랬어요? 떨어질 때 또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에 또 투자예요. 그러면 4배를 먹습니다. 그거 어려운 건 아니에요. 솔직히. 반대로만 이렇게 가면 되니까. 그런데 자, 그것을 하려면 경험을 좀 많이 쌓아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인버스 하락장 상승 시 매도 또는 코덱스 상승 갈아타기. 인버스는 상승장에 매도해버리는 게 원칙이고, 좀 실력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코덱스 상승 걸 갈아타라고. 그 다음에 이때 상승장에는요, 코덱스 상승장 하락 시, 만약 이게 하락한다, 상승장 때는 매도해야 하잖아요. 근데 실력 있는 사람들은 하락장 걸 오히려 인버스를 들으시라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1배, 1배예요. 2배가 아닙니다, 여기. 자, 지금 코덱스 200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게 지금 여러분들 모바일에 깔아놓으면 이거 이제 볼 수가 있는데 30,740이네요. 자, 이거 지금 코덱스 200은 곱하기 1이잖아요. 그러니까 곱하기 1만큼 지금 이 지수만큼 뛴 거예요. 오늘 주가 지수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연동해서 올라간 거예요. 비슷하게. 그런데 이제 레버리지 보세요. 상승 레버리지. 자, 이것은 2배 이익, 2배 손실. 오늘 0.19가 뜨는데 실질적으로 0.19 더블이 0.38인데 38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똑같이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레버리지는 이거보다도 왼쪽보다도 2배를 더 먹는 거예요. 만약 반대로 떨어졌다면 이게 반대가 됐겠죠, 오늘. 그리고 이번에는 하락장에 먹는 인버스 보세요. 오늘 코스피 지수가 올랐기 때문에 인버스 손해본 거잖아요. 자, 떨어졌다면 얘가 먹었겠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자, 여기 보시면 0.24, 오른쪽은 0.69. 왜? 선물 인버스 2 곱하기, 얘는 2 곱하기니까 더블로 떨어진 거예요. 실질적 그래프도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게 보면 이게 안전한가요? 그런데 투자 방향만 맞으면 안전하죠. 왜? 얘들은요, 정말 시가총액도 뭐 7천억, 몇 조억, 9조억, 막 9조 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정말 안전한 거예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이제 모바일이라든가 인터넷상에서 이렇게 봤을 때 코덱스 200 하면 이렇게 나와요. 이거 뭘 누르면 이렇게 나왔냐면 종합정보 보시면 이렇게 월봉 차트가 나옵니다. 뭐 10년, 1년 이런 것뿐만 아니라 월봉, 주봉, 일봉, 이동평균선도 나오고요. 밑에 보시면 기관, 외국인 누가 많이 샀느냐 나오고요. 날짜별로. 그리고 이번에는 시세를 누르면 여기 보시면 매도, 매수 이렇게 나와요. 이 호가 보고 사고팔고 하잖아요. 그래서 직거래 가능할 수 있어요. 달러 금은 투자, ETF는 평상시 투자 금지하세요. 준금융위기 소액 연습 투자, 이것도 중요합니다. 맥만 잡을게요. 금융위기 코스피 지수 고점 1800, 저점 700. 그러니까 금융위기 때는 1800, 700을 생각하시면 돼요. 또는 1000. 자, 근데 준금융위기, 지금 상황이 준금융위기예요. 박스권 투자하세요. 자, 지금 현 상황에서는 고점은 2300으로 봐요. 그리고 저점은 2100으로 보고요. 자, 올라갈수록 박스권이 점점 올라가는 거고 떨어질수록 박스권이 점점 내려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달러 투자하고 싶은 분들 계속 끌고 가면 안 돼요. 자, 보세요. 평상시 투자는 금지하라고 제가 하셨잖아요. 손해봅니다. 오히려 달러도. 자, 그런데 금융위기 환율 저점 1300에서 1800까지 갈 거예요. 나는 ETF 안 하겠다 그러면 이거 투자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준금융위기 때는 박스권 투자 괜찮습니다. 1150 또는 60에 샀다가 이제 1220 있죠. 1000 또는 200 언저리에서 팔아버리면 돼요. 큰 돈은 아니지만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는 게 개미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에요. 자, 그 다음에 금 보세요. 평상시 투자 금지. 얘도 금융위기 국내 저점 7만, 그리고 고점은 미지수입니다. 뭐 10만이 넘어갈 수도 있고, 준금융위기 지금 상황에서 만약 한다면 5만 3천 언저리, 뭐 5만 5천도 괜찮아요. 고점 자, 6만까지 예상하는데 한 5만 9천, 9천 이 정도 팔아버리면 돼요. 저점에 사갖고 고점 팔고. 그러면 여러분들 박스권 투자, 은 보세요. 코덱스 은선물 하나 설명해 줄게요. 만약에 금융위기가 터지면 저점 7천, 고점 전고점인 12,000 상당히 많이 먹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지금 금융위기 당장 터진 것도 아니기 때문에 준금융위기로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저점 3,600까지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 고점은 4,500으로 보여지니까 3,600, 700에 샀다가 4,100이나 넘어가면 팔아버리고 이렇게 해서 박스권에서 먹으면 좋습니다. 자, 글로벌 뉴스에서 2019년 중국 경제성장률 6.1 감소, 29년 만에 최저. 현대연구원이요. 글로벌 기업 부채 GDP 대비 93.7% 위기 대비해야 한다. 짐 로저스 2008년보다 더 큰 경제 위기가 온다. 금융위기가 낳은 빚잔치 GDP의 3.4배라 글로벌 아주 심각합니다. 세계은행 글로벌 부채 위기 경고. 신흥국 빚의 파도가 밀려온다. 그러니까 빚. 이대로면 또 금융위기 터진다. 중국 경기에 따라 한국 주식 채권 사고 판 외국인, 즉 중국인은 중국 경제하고 그대로 닮아갔다 이 말이에요. 우리나라께. 중국 경제 위기설 이번엔 진짜다. 중국 막대한 빚 해소 막막, 세계 경제 심장마비급 충격 올 수도. 어때요? 살벌하지 않습니까? 제목들이? 자, 정말 회오리가 몰아치고 있습니다. 자, 글로벌 경제 위기는 사실상 기정사실화되고 있습니다. 시기는 아무도 모르지만 지금까지 제가 가르쳐드린 것만 잘 활용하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은데 어려운 분들은 하단의 카페에 들어가셔서 전화번호를 보시고 유료 상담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